안녕하세요. 이서아빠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폭탄은 전 세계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죠. 이틀 동안 육조 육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일경 원이나 되는 돈이 증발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솔직히 저는 상상도 하기 어렵습니다. 아무튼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시위가 일어났고 백악관 내부에서도 내부 투쟁이 진행되고 있는데, 오늘은 미국의 현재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시장은 참 힘들었죠. 여기에 그 일경원 이게 사라져버리니까 미국에서는 내 피 같은 돈 어디 갔냐 이러면서 바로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Hands off 유에스에이. 예, 그러니까 트럼프 보고 손 떼라 이거죠. 이제 발동이 걸린 시위는 오월 일일 노동절에 그게 달할 거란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궁금하지 않으세요? 분명히 트럼프는 고관세 정책을 하면서 미국한테 좋을 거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왜 시위가 일어나고 있을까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전 세계가 대상이죠. 그 중에서도 숙적 중국을 겨냥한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여파가 미국 경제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의 기업들이 관세 문제 때문에 더 비싼 원자재와 부품을 사야 되고, 결국 그 비용들은 소비자들에게 전가되면서 경제에 부담이 가는 거죠. 결국 이런 증시의 하락과 시위로 이어지게 된 거고요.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어떻게 이어질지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은 미국이 혼돈의 연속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엔 일론 머스크를 포함한 트럼프의 지지자들, 공화당 내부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